일이 없어. 어? 하세요.
받으세요. 어, <laughs> 그거 뭔지 아시죠?
자,
그거 받으면.
뭔가 순서를 정하는 거 아닙니까?
아닌데? 헉, 까먹었어?
아, 엄마, 엄마, 나 이거 알아.
뭔데?
술래 먹방.
맞아요. 술래 먹방의 층수를 정하는 거잖아요.
아, 술래 먹방에 알지.
아, 왜 그래? 뭘 알아? 오늘 술래 먹방은 먹을 때 되게 시끄러운 음식이에요.
네. 뭔데요?
그래서 조심하셔야 돼요.
뭔데요?
탕후루.
아!
<laughs> 왜요?
아니, 엄마 이걸 어떻게 먹어? 이거 어떻게 먹어?
아니에요, 아니에요. 할 수 있어요.
자, 미션 종이 세 개를 선착순으로 뛰어가서 못 잡는 사람이 술래야. 반칙하지 마요. 아니, 손 여기야.
이거
어, 잠깐만, 왜 밀어요?
밀어 왜?
뭘 야, 손 넘지 마.
아, 오빠, 손, 저 죄송한데요, 손.
손 넘지 마.
팔 이렇게 하지 마요, 나.
아니요.
막지 마요. 갑니다, 잠깐 아직.
아니, 안 봐.
시작! 아, 짜증나. 자, 지금, 아, 그 지금 열어보시는 거 아니고요.
응, 응.
이따가 시작할 때 그 미션, 지금 집은 종이 있잖아요.
그래. 응.
미션을 수행하셔야 됩니다, 반드시.
그래요. 그러면은 이제 장수하러 갑시다. 장수. 자, 술래님께서 이제 층수.
나는 일 층?
일
일 층 약간 장애물이 그렇게 많지 않아서.
많은데?
어, 그러다 그러다 이제 삼 층 되는 거예요.
많은가?
자, 하세요. 하세요. 자,
이 층!
이 층.
어, 이 층.
어디야? 어, 이 층. 왜 많은데 장애물?
아,
아, 이 층 안 좋아. 자, 그리고 오늘부터 약간 룰이 바뀐 게 댓글에 적극 반영하다 보니 이렇게 손가락으로 가리키면 잡히는 거라 했잖아.
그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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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거 너무 재미없대요.
어.
스릴 있게 이렇게 스치기라도 해야 돼.
예. 아, 수칙이라도.
닿기라도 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내가 술래일 때부터 어려워진 거죠.
오케이.
어때요? 앉아신 거 예쁜가요?
괜찮아. 아니.
헤이 구글, 알람 십 분 맞춰줘.
네, 오후 여섯 시 삼 분 알람을 설정하였습니다.
쑥닥거리도 어, 어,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야! 야! 나도 돌고래 초음파 방법을 쓰겠다. 야, 누가 소파 올라갔어? 올라가지 말랬지? 딸기 탕후루 흘린다고 올라가지 말랬지? 너 누구야? 어. 야! 야! 소리 다 들려? 너네 미션 빨리 해야 될 거야. 소파 올라가지 마라. 아주 그냥. 여기 어디야? <laughs> 어, 야, 무서워. 진짜 나 십 분 동안 이거 무섭다, 안 보이는 거.
야, 맛있다.
그 대만에서 먹었던 탕후루 같지?
진짜 맛있다.
어, 왕가 탕후루라고. 소파에 누가 자꾸 올라가는 거야? 너 너, 어? 엄마! 엄마! 너 미션이 엄마 부르는 거구나. 어? 야! 야! 여기 누구야? 여기 누구야? 여기 누구야? 여기 있었는데 누구? 너! 너 이렇게 시끄럽게 먹는 건 처음이지. 소파 올라가지 마. 소파 올라가지 마. 소파야. 누구야? 일로 와.
미션 한 번 두 개 먹기.
미션? 나 귀 되게 밝지? 미션? 아, 여기 뭐야? 아무도 말을 안 해주냐? 야! 누구야? 이렇게 바보가 되는구나. 근데 왜 셋이 뭉쳐다녀? 어이, 너. 소파 여기 있네. 소파 올라가지 말랬지. 여기서 난 다음에 소파를 왔다 갔다 하는 쟤 누구야? 내가 다치든 말든 나 좋아하는 누구야? 어디 갔어? 아! 너 누가 때렸어? <laughs> 누가 때렸어? 누구야? 무시하네? 아! <laughs> 누구냐 너? 아? 여기 있었는데. 어. 맞았어? 어? 아, 너네 아빠 어디 갔어? 너네 아빠 왜 소리가 안 나? 어, 누구 한 명 저기 미션이 바로 내 뒤에서 먹는 거 있었는데. 어? 야, 아! 야, 너 여기 있지? 아, 저거 누구야? 누구야? 와! 나 이거 먹어보고 싶었어.
음.
어?
음. 자, 주세요.
진짜 맛있어.
음.
아, 진짜 맛있다. 대답 좀 해줘요.
대만에서 먹었던 그건데 똑같은데?
야, 이거 막 그냥 막 돌아다녀도 돼.
왜?
응?
누구를?
돌아다녀도 돼. 막 쿵쾅쿵쾅 하면서. 응?
내가?
어? 솔직히 그래도 되겠다, 야, 이거. 빨리 하세요. 시간 별로 없어요.
야, 그렇게 올라가지 마. 너 넘어가서 다리니?
그렇지, 그렇지. 쭉 가, 쭉 가. 그렇지! 좋았어! 쭉 가, 쭉 가! 쭉!
이거 뭐야? 어! 잡았다! 잡았다!
<laughs> 걸렸어.
잡았다!
너 걸렸어.
잡았어! 잡았어!
어, 이거는 너가 걸린 거야, 이거.
내놔, 이거 내 거야 이제. 아!
너 무서워가지고 그래.
아! 아!
에?
아!
에?
아, 이거, 이거 먹어도 되는 거야?
그럼요, 드셔도 되죠.
아, 더러워.
자, 시간이 별로 없어요. 빨리빨리 하세요. 지금 주세요, 이거. 자, 한 명 남았어요, 한 명.
비켜. 아무도 소리 하지 마. 나린이 잡아야 돼. 야, 소파 올라가지 마.
다 먹으면 어떻게 돼요?
게임
니네가 이기는 거죠. <laughs> 여기나 다 먹으면
그, 야.
어디 갔냐? 아! 뭐야 이거? 뭐라고?
아, 아빠야, 아빠, 아빠.
나야, 나야, 나야.
미션 했어?
미션 했지, 나는.
나도 했어.
나린이는?
했어?
아, 누나도 했어. 엄마, 엄마.
어, 했어요, 했어요. 자, 자.
저기에서 저기다.
누, 우리 팀 승리.
조용해. 조용해. 너 독한, 독한 애들 지야 너는.
자, 빨리 마저 다 드셔야 돼요, 빨리. 네?
엄마, 참고로 말하자면 거기 없어. 뭐해, 엄마.
거짓말하지 마.
아, 이 친구가 하니까 스릴이 없어. 어? 하세요. 스릴이 없어. 어? 하세요. 에?
스릴 깨져?
이거 뭐야?
누가?
아! 아, 엄마!
왜?
너 무슨 짓 한 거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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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 이거 아무래도 이거 안 될 것 같아.
왜?
아니, 하세요. 당신은 그냥 하세요.
어? 나 다 하는데 방금 손? 다 먹었어? 다 했어!
나 했어. 나 그거 엄마 방금 쫓아오길래 방해 안 되려고.
야, 이거. 야, 그나저나 이거 어떻게 해요, 이거?
왜?
이거.
너 이거 어떻게 된 거야? 해명 좀 한번 해봐.
아니, 엄마, 아빠가 자꾸 웃겨가지고 왜.
아빠가 웃겼다고 지금 여기다가 이거를 다.
뿜었어, 뿜었어.
아빠가 여기, 아빠가 웃겨서 토했어?
뿜었나 봐. 뿜었어, 뿜었어.
토하는데 이렇게 막 멀리 쳐내다가?
자, 알람 끝났어요.
게임 over.
끝났어요. 알람 끝났어. 지금 십 분 지났어.
다 먹었어?
네? 다 먹었어요. 다 먹었어.
버리는 것도?
다 먹었어요. 다 먹었어. 다 먹었어. 당신 아웃이야.
나 지금 안대가 너무 꽉 조여가지고 있어.
엄마가 눈이 잘 안 보이거든? 내 바로 뒤에서 탕후루 먹방 해야 되는 그 미션 누구였어?
나 했는데?
오빠가?
응.
아, 엄마,
내 바로 뒤에서?
그럼.
진짜야.
진짜로?
세 번 했어, 세 번.
세 번 했어.
소리 하나도 안 들렸는데?
세 번 했어, 세 번.
그리고 그리고 엄마 이렇게 먹으려고 하는데
내 바로 뒤 맞아?
어, 했겠지.
엄마 엄마 그리고 있잖아. 그 탕후루 되게 달, 달잖아.
어.
그래가지고 엄마가 너무 못해가지고 아빠가 이 냄새 맡고 따라오라고 엄마 코에 막 이렇게 하면서.
진짜?
어.
아, 이 사람! 야, 니네 엄마 다음부터 빼자!